오늘 가을 날씨 즐기기 좋으셨죠? 하늘은 청명하고 햇살은 따스했습니다. 다만 하루 사이에도 기온차가 크게 벌어지고 있는데요. 내일도 아침 공기는 쌀쌀하겠습니다. 장수가 육 도, 서울도 십삼 도를 보이겠는데요. 낮에는 가을 햇살이 쏟아지면서 온화할 것으로 보입니다. 당분간은 일교차 큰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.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고요. 또 내일까지는 동해안에서 너울성 파도가 밀려오는 곳이 있겠습니다. 해안가에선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내일 아침 사이 내륙지방을 중심으로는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. 낮 동안은 대체로 맑다가 밤부터는 구름의 양이 많아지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십삼 도, 대전 십 도, 대구 십일 도를 보이겠고요. 한낮 기온은 서울 이십삼 도, 광주 이십사 도, 부산 이십삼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. 주 후반까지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. 토요일쯤 중부와 경북, 전북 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